오늘 공부할 내용은 직각보다 작은 각과 직각보다 큰 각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교과서는 사십사 쪽, 수학 익힘책은 이십육 쪽을 펴세요. 오늘은 무엇을 배울까요? 먼저 저번 시간에 배웠던 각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각을 한번 분류해 볼 거예요. 그리고 각의 이름을 한번 우리가 붙여볼 거예요. 마지막으로 시계 속 각을 보며 오늘 배운 내용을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 다 기억나나요? 각도가 육십 도인 각을 그리는 방법 어떻게 그려야 하나요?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각도가 육십 도인 각을 어떻게 그려야 되지? 순서대로 어떻게 그려야 되는지 한번 어, 마음속으로 생각해 보세요. 다 생각해 보았나요? 그럼 한번 해볼까요? 제일 먼저 뭘 해야 되죠? 맞아요. 자를 이용해서 한 변을 그려야 되겠죠? 그 다음은요? 네, 이제 각도기를 이용해서 육십 도를 찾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전에 앞서서 각도기를 변과 잘 맞춰줘야겠죠? 각도기의 중심과 밑금을 변에 잘 맞춰줍니다. 내가 각을 표시하고 싶은 어, 꼭지점을 정하고 그 꼭지점과 각도기의 중심을 잘 맞춰주어야 되겠죠. 그 다음 각도기의 밑금은 변과 잘 맞춰주어서 각을 정확하게 표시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는 네, 육십 도를 찾아서 육십 도가 되는 눈금의 점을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자를 이용해서 점을 지나는 변을 그려주면 완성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짠! 각도가 육십 도인 각이 완성되었네요. 모두 기억나나요? 혹시 기억이 잘 안 나는 친구들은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 다시 한번 찾아가서 영상 보면서 복습할 수 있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 교과서 사십사 쪽 활동 한번 해봅시다. 어, 여덟 명의 사람들이 나와 있어요. 지금 뭘 하고 있는 것 같나요? 네, 손을 번쩍 들고 손에는 장갑을 끼고 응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치어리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나, 다라, 마바, 사아 여덟 명의 친구들이 있는데 어, 여덟 명의 친구들이 팔이 이루는 각들이 나와 있어요. 이 여덟 가지의 각을 우리가 지금부터 분류해 볼 거예요. 먼저 여러 가지 각도를 어떻게 분류하면 좋을지 여러분들이 한번 기준을 정해서 각을 분류해 볼게요. 어떤 기준을 정하면 좋을까요? 이 각을 어떤 식으로 분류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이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선생님은 오른쪽으로 벌어진 각과 왼쪽으로 벌어진 각 이렇게 한번 분류해 볼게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벌어진 각은 가나마, 가나마가 되겠고 왼쪽으로 벌어진 각은 라아, 라아가 되겠네요. 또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좋은 아이디어로 어, 기준을 정해서 각을 분류해서 적어보세요. 네, 잘 해봤나요? 이번에는 어, 기준이 주어져 있어요. 여러분들 직각 한번 보이나요? 직각? 네, 가랑 라가 바로 직각이죠. 이 가랑 라, 이 직각보다 작은 각과 직각보다 큰 각 이렇게 한번 나눠볼까요? 직각보다 작은 각, 직각보다 큰 각 어떤 게 있나요? 네, 직각보다 작은 각은 바, 사, 바, 사 두 가지가 있네요. 직각보다 큰 각은요? 네, 직각보다 큰 각은 나, 다, 마, 아 이렇게 네 가지가 있겠네요. 한번 적어보세요. 이번에는 우리가 분류한 각의 특징에 맞게 이름을 한번 지어볼게요. 직각보다 작은 각은 뭐라고 이름을 붙여주면 좋을까요? 직각보다 큰 각은 이름을 뭐라고 붙여주면 좋을까요? 정답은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름을 여러분들의 생각대로 각각의 특징에 맞게 한번 지어주세요. 예를 들면 직각보다 작은 각은 뾰족각, 좁은 각, 어, 콘아이스크림을 닮아서 콘아이스크림 각 이런 식으로 적을 수가 있겠고, 직각보다 큰 각은 넓은 각, 뭐 쩍 벌어져 있다고 해서 쩍벌각, 다리 찢기 하는 것 같다고 해서 다리 찢기각 이런 식으로 정해줄 수 있겠죠? 한번 여러분들이 이름을 지어보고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이름을 지어보았을 텐데요. 그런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서로서로 다른 이름으로 부른다면 어, 다른 나라 사람들을 만났을 때나 또는 다른 학교 친구들을 만났을 때 서로 이야기가 잘 통하지 않겠죠. 그래서 수학자들은 이 각들의 이름을 정해주었어요.
우리 같이 교과서에 나와 있는 정리 내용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각도가 영보다 크고 직각보다 작은 각을 예각이라고 합니다. 각도가 직각보다 크고 백팔십 도보다 작은 각을 둔각이라고 합니다. 네, 아까 본 것처럼 직각보다 작은 각은 예리하다. 그래서 예각, 직각보다 큰 각은 어, 둔하다라고 해서 둔각이라고 합니다. 예각, 둔각. 이름 잘 기억해 주세요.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배움 공책에 또박또박 글씨로 적어보세요. 또박또박 바른 글씨로 배움 공책에 이 두 줄 한번 잘 정리해보세요. 그림도 같이 그려주면 더 좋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교과서 사십오 쪽에 있는 거 한번 해볼게요. 각을 보고 예각, 둔각 중 어느 것인지 네모 안에 써 넣어 봅시다. 자, 예각, 둔각 이름 잘 기억하고 있죠? 네, 직각을 기준으로 직각보다 작으면 예각, 직각보다 크면 둔각입니다. 네, 첫 번째 그림은 직각보다 조금 벌어져 있죠? 어떤 각이에요? 그렇죠, 예각입니다. 두 번째는 직각보다 크네요. 이 각은 둔각입니다. 세 번째, 네 번째는 한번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보세요. 예각일까요? 둔각일까요? 네, 다 해봤나요? 네, 한번 정답 확인해 볼게요. 세 번째 각은 직각보다 작으니까 예각이고, 네 번째 각은 직각보다 크니까 둔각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활동입니다. 시계 속 각. 자, 어, 원래 이 활동은 짝이랑 같이 하는 활동인데 지금은 짝과 함께 할 수 없으니 우리 한번 혼자 스스로 해보도록 할게요. 혹시, 어, 여건이 되는 친구들은 가족과 함께 활동해보면 조금 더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시계를 한번 보세요. 어, 디지털 시계 말고 이렇게 아날로그 시계를 보면 시침과 분침이 이루는 각이 있죠. 네, 시침과 분침이 각각 변이 되고 가-, 가운데 있는 점이 바로 각의 꼭지점이 되겠죠? 네, 여기에 나와 있는 네 시, 네 시는 예각인가요? 직각인가요? 둔각인가요? 그렇죠. 직각보다 조금 더 크니까 둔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한번 상상해 보세요. 또는 여러분들 주변에 시계가 있다면 시계를 보면서 대답해도 좋습니다. 자, 여덟 시는 무슨 각인가요? 여덟 시.
네, 그렇죠. 둔각이죠. 그러면 두 시는 무슨 각인가요? 두 시? 네, 두 시는 예각입니다. 그러면 아홉 시는 무슨 각인가요? 그렇죠. 직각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예각, 직각, 둔각이 되는 시각을 한번 찾아보고 시계도 한번, 어, 그려서 배움공책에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 배움공책 펼쳐주세요. 네, 배움공책을 펼쳤으면 배움공책에 시계 속 각 이름 적어주시고 직각, 예각, 둔각을 각각 세 가지씩 찾아서, 어, 몇 시인지 적어보고 그림까지 그려주세요. 선생님은 예시를 한 가지씩 한번 적어보았어요. 그런데 직각은, 어, 세 가지가 나오긴 어렵겠죠? 네, 딱 두 가지 나오는데 두 가지 한번 찾아서 적어줄, 적어보도록 하세요. 자, 오늘도 고생 많았습니다. 오늘의 과제는 수학 익힘책 이십육 쪽에서 이십칠 쪽 풀어보는 것입니다. 어, 지금 바로 풀어보아도 좋고요. 다음 시간 전까지 꼭 풀어볼 수 있도록 하세요. 혹시 풀다가 잘 모르겠으면 오늘 공부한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전곡초 사 학년 여러분 오늘 모두 고생하셨고 다음 수학 시간에 만나요.